마을 미디어 수업 중에 배운 스마트 영상 촬영으로 명학마을 곳곳을 돌아보며 영상을 담아보니 많은 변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좁고 냄새나던 토끼굴은 벽화로 아름다워졌고 울퉁불퉁 길, 골목길은 도색이 되어 가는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듯 기뻤습니다. 우리 마을의 상징인 명학바위 오르는 길도 정비되어서 명학마을이 자주 찾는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거리를 풍경도 기록으로 남길 수 있고 마을 모습의 변화도 영상으로 볼 수 있어서 미디어 수업 참여를 가장 잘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이 미디어 교육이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거를 배워서 뭐에다 쓸까 하고 고민하다가 아우, 많이 망설였어요. 그래도 배우면 좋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어, 뭐가 뭔지 모르고 좀 의아했는데 하나하나 가르쳐 주신 선생님한테 배우고, 배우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집에 가서도 또 다시 복습하고 또 못하면 선생님한테 수업 날만 기다리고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면서 어? 배우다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애들한테도 맨날 뭐 하면 물어보는데 애들이 아우 엄마는 그것도 못해? 그래서 좀 자신감도 없고 내가 지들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엄마한테 하나 가르쳐 주는 게 못해서 너무 속상했는데 이거를 배우고 나서 손주들 사진이랑 식구들 사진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동영상을 배우면서 아이들한테 전송시키고 하니까 우리 엄마 최고라고 해서 너무 뿌듯하고 아, 우리 마을이 처음에는 싫었는데 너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